이십칠 일 효성중공업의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효성중공업은 실적의 호조를 보이면서 오름세로 반등했습니다. 이십칠 일 종가는 이천사백 원 오른 사만 팔천삼백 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구만 육천오백 원, 최저가는 사만 사천오백오십 원입니다. 효성중공업은 해외 시장 회복으로 수주가 늘어났으며 유럽 및 중동 지역에서 재생에너지 수요가 확대되고 있습니다. 그린수소 생산과 관련해 발전설비 진출에 대한 기대감도 있습니다. 효성중공업의 분기별 실적은 기복이 있지만 성장하는 모습입니다. 효성중공업은 지난해 사 분기 매출액이 일조 칠백삼십칠억 원, 영업이익이 삼백팔십팔억 원, 당기순이익 이백오십사억 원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. 효성중공업의 최대 주주는 지주회사인 효성으로 지분 삼십이 점 사칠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. 효성의 최대 주주는 조현준 회장입니다. 효성중공업은 외국인의 비중이 육 점 오 퍼센트, 소액주주 비중이 사십이 퍼센트입니다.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